아버지, 엄마 왔어요. 나가봐야 되겠어.
잘 계셨습니까?
그래. 엄마 좀 씻었는 것 같네?
안 씻.
목욕했어요.
목욕 못 했지 안 주고.
근데 머리
아래하고 언니하고 그때 한번 하고.
한번 했다고?
각각 내려갈까?
아니, 조금 있다가
어디?
밥 먹으러 내려갔거든.
아, 밥 먹으러.
응?
<laughs>
조금 이따 우리 옷 갈아입고 밥 준비하고 나면.
준비 다 해가지고 모시러 오겠습니다.
옷 갈아입어.
응.
준비 다 되마.
옷 갈아입어.
그는 다 돼봐야.
응.
다 되마 이제 와야지.
응.
여기서 계시다가 준비 다 됐습니다 하면 오십시오.
다대만 얘기할게.
상계 갔다 왔나?
아니, 제일교에서 바로 왔어요.
오늘 제일교회 헌신예배 갔다가 그 뭐
아, 제일교회.
그래가 지금
장로님들하고 이야기한다고 좀 시간이 좀 걸려가지고.
그래. 그래, 바쁜데, 아이고, 바쁜데 그래, 말로 그래, 와.
복장이 그래가 둘 다 이렇잖아. 아니, 안 돼. 엄마 기도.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특별히 우리 정목사 가정 피곤한 몸으로 또 저같이 부모 섬기기 위하여 여기까지 왔습니다. 우리 장군사 지금 점점점 악화되어 갑니다. 하나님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사 한번 어루만져 주시든지, 주님 빨리 불러가시든지, 이 자녀들이 너무 피곤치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너도 그거 어디서 같이 먹어가면 해라.
네, 알았어. 아이고, 엄청 맛있다.
감사합니다.
먹어봐. 엄청 맛있네. 맛있죠, 엄마? 맛있네. 엄마 다 먹었어요. 엄마, 밥 다 먹었어.
몰라.
엄마 입 좀 닦을게. 아, 또 덥다 할 때가 언제였는데 벌써 이제 춥다 할 계절이 왔나?
추운 거는 못 견뎌.
장모님이 살이 없으니까 그렇다. 지방기가 있으면 추위를 잘 견디는데, 그러니까 살을 좀 찌어 놓으면은 덜
말로 그래 할래.
좀 덜 춥다고.
춥단 말입니다.
엄마는 춥잖아.
살을 좀 부지런히 드셔가지고 살을 좀 찌어 놔야 됩니다.
엄마 약 좀 잘 먹어요, 이제.
약 안 먹어.
안 먹어요? 다른 알약들은.
알약을 영 안 먹어.
가면 그거 가톨릭 병원 약도 안 먹어요?
뭔가 점들어, 시중에 뭐 일락해도 안 먹어. 먹고 너무 치다 나고 내놓서 나고 가만히 있다 결국 내놔버려. 가자 가자 천국 가야지. 부를 때까지 기다리라 내가.
준비가 좀 덜 됐습니다.
엄마 자, 포도.
준비가 덜 됐어. 그래 물도 약인가 싶어가 안 녹는다 하냐.
찢었다.
엄마 깨물었어? 아, 해봐. 한번 보자.
발라고.
포도 한 개 더 먹어보자. 포도 좀 먹이 났어 이제. 자, 엄마, 이거 약 먹을 거야. 저거 짜넣어줄게. 아, 해봐. 좀 이따 할까? 이거 먹고 이거 포도 먹으면 돼. 자, 엄마.
요거 먹자.
이제 비자하지 마.
요거 먹어야 돼. 요거 먹어야지 돼. 자, 아 해봐.
그래 하면 내가 다 돼간다.
응, 응. 엄마 입만 벌리고 있어.
오케이.
뭐 이게 괜찮던데.
자, 엄마 한 개 더 남았어. 한 번만 더 입 아 해줘. 그러고는 맛있는 포도 줄게. 자, 아, 한 번만 더.
아니, 몰라.
여기, 여기 다야, 여기 다야. 아.
포도 속에 이렇게 못 넣나?
응?
너도 되지?
그래, 포도 속에 넣으면 되지. 포도 잘라가지고.
다가 걷다도 예.
네, 포도 반짝 잘라가지고. 있다.
아버지, 흘리지 말고. 자, 포도.
뭐가?
포도, 포도.
포도, 포도, 포도.
걷다 이거 줘라, 이거 줘.
포도야, 포도. 아, 맛있다. 포도, 포도, 포도. 엄마, 그래, 이거 없는 거.
와이카노.
없는데, 이거 그냥.
봤나?
좀 이따가, 조금 이따.
망설이 치아에.
자, 엄마, 포도야.
포도 한 개만 더 먹어.
아, 아, 크게 아.
그거 씹어. 뭐.
씹어 먹으면 돼. 자, 반틈만 줄게.
몰라, 그거 못 먹으면.
자, 자, 반틈, 반틈. 한 개 말고. 두 번에 나눠줘야겠다, 몇 번에. 이제 이 카다 포도도 안 먹을래.
아이고,
아유, 매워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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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아닐 거야. 이거는 괜찮지, 엄마? 자.
아, 이제 큰 거는 막 걱정 없다.
알았어.
<laughs> 걱정 없습니까?
작게 줄게, 이제. 이거 한참 죽어줘야겠지.
장모님 그래도 아직도 귀는 밝으시네요. 잘 들리시는 거 보면.
잘 들려야지. 그래.
그러니까 귀도 밝고 눈도 밝고 잘 드시고
잘 듣는다고.
눈이서 그래. 그 해도. 아유,
눈도 아주 초롱초롱합니다.
깜짝 놀래가지고 나는 깜짝 놀래가지고.
거의 TV 끄라 할 건데 그것도 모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나 그래도 그래 놀라는 줄은 처음 봤다.
엄마 자는 줄 알았어. 어, 그랬어, 엄마. 미안해. 엄마 자는 줄 알았어.
아이고, 무슨
엄마 자는 줄 알았어.
다음부터 제가 TV 못 틀게 할게요. 보고 싶다 해도. 장모님한테 허락을 득하고 틀어도 되겠습니까? 물어보고 틀어도 된다 하면 틀고 시끄럽다 하면은 딱 끌게요.
시끄럽다.
많이 놀랬습니까?
깜짝 놀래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어요.
야, 깜짝.
깜짝. 아이고, 그것도 모르고 그냥 열심히 TV 보고 있었네. 지금 나이가 들마 스쳐가는 바람 소리에도 가슴이 벌렁벌렁 한다 하던데.
<laughs>
<laughs>
아이고, 웃겼다.
마음이 자꾸 약해져가지고 바람 소리만 나도 그냥 가슴이 벌렁벌렁 한다던데.
아까 진기 발라줄까? 놀란 가슴에. 어?
<laughs> 이게
놀란 가슴 좀, 놀란 가슴에 좀 아까진게 좀 발라주시고.
어? 엄마. 아까 진기 발라.
우황청심환 있으면 하나 주던가.
참말이라.
참말이에요.
참말이라.
거짓말이 아니야.
예.
아, 그래, 참말이야.
많이 놀라셨네.
깜짝 놀래가지고. 아이고, 달랑달랑 건다.
뭐가 덜렁덜렁거려. 벌렁벌렁거리나 가슴이.
어.
콩닥콩닥하네. 콩닥콩닥한다. 콩닥콩닥.
그래. 시끄러워가 놀래가지고 그랬어요. 가슴을 잘 쓰다듬어 주시고 편히 잘 수 있도록 해주세요.
아이고.
방은 자기가 닦을래 그러면?
알겠습니다.
닦고 그거 이불 깔아놔야지.
요거는 별로 안 시끄럽죠? 이 소리는?
몰라요.
청소하는 소리.
나는 몰라요, 독실이야.
어.
아니.
아야, 아야.
아, 그래, 앉아. 됐다.
하나, 둘, 으이. 아유.
옳지, 됐다.
예, 됐습니다.
엄마, 이거 단추 장복했나?
내가 장가올게.
어, 엄마가 한번 해봐. 천천히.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장모님 비록 육체적으로 대단하고 정신적으로도 항상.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밤도 우리 자녀들 지켜주신 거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 시간도 귀한 거 주신 거 감사합니다. 먹고 이 하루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맛있네, 엄마. 응? 맛있다고 엄마 거 봐. 간간해. 많아? 응. 아, 해봐. <laughs> 없잖아.
네, 나도 다
있어? 응, 꼭꼭 씹어 빨리 삼켜 그럼. 엄마,
아, 말라고.
먹어볼까, 약?
말라고.
약 이거. 약 먹어야 돼. 아니면 엄마 이게 그 피가 굳어서 안 돼.
약을 먹어야 돼.
위험해.
예.
어, 요거 약이야, 약이야. 엄마 몸에 좋은 거. 엄마 몸 안 아프게 하는 거. 이건 씹은 거 아니잖아.
하나님이 얼마나 안타까워하셨습니까? 나의 죄가 엄청나게 보여서
뭐야?
<laughs> 씹나?
회개했습니다.
이거.
받은 은혜의 말씀이 다윗이
응.
주여.
크게 다급하였으나 제게 이 말씀이 너무나 큰 위로와 인도해 주시고 고치시는 그 하나님이 임한 것
여기 보이죠? 누가 있습니까? 요 안에 뚝 들어있는 사람이. 그렇죠?
보이나?
같습니다.
보이지?
셋째, 하박국 3장 17장에서
보여?
여기 지금 뭐 누가 들어있죠?
18절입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안 그, 아까는 요렇게 겨울 쳐다보고 나도 저거 가려고 하던데.
<laughs>
감람나무에 순록이 없으며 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laughs> 별로 이래 보길래 왜 이렇게 했더니 나도 저거 가려고. 맛있겠다 근데.
응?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지켜주시고 이렇게 저녁 시간에 귀한 음식을 대합니다.
주여,
우리 장모님 심신이 매우 연약하지만 절망하지 않게 하시고 거룩한 신부로 단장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주시는 줄 믿사오니 이 약함 가운데서 금보다 더 귀한 믿음으로 연단되게 도와주시고 주님 오라 하실 때 기쁨으로 주님을 맞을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우리 장인어른 그때까지 옆에서 잘 돌볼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함께 그 길을 동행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예, 잘 먹겠습니다.
장모사 감사합니다.
이거는 아버지가 쏘는 겁니다.
예.
예?
족발은 아버지가 쏜 거라 충분합니다.
그 돈 갖고 다 되나 이거?
엄마 이거 크게 아! 크게 아 안 하네.
뭐 이거는
물.
물이다 물.
물, 물. 물이야, 물, 물.
이제 내가 몇 개 이거 밥 먹어.
아니.
밥 먹어.
물을.
예.
이 국수를 안 먹었네. 국수 다 먹어야 되는데.
나는 국수 많이 먹었대.
그게 먹는 게 아니고 가를
어?
<laughs> 아빠가 어린 딸에게 밥 먹은 것 같습니다.
그거 아버지 먹어요.
싸먹어, 싸먹어.
그거 아닌데.
이거 알지?
국수 양이 많나? 그런가.
양이 많다. 내가 그 밥 먹었거든.
아버지가 국수를 안 잡쌌네.
아이고 참네.
너무, 너무 급하기 때문이라. 다 먹지 싶은데 입에 밥이 없는데.
없는데 그래. 안 먹어보네.
밥 없잖아.
자기가 안 먹어봐라.
자기 손으로 먹어야 되는데 이게 그게 안 돼. 큰일 났다.
예. 그래서 제일 좋기는 장모님 손으로 드시면 제일 좋은데 남의 손을 빌려 하니까 치매 기가 와도 고집은 안 없어지는 모양이다.
응, 이래도
잊어먹지.
응?
그런 거는 자기 성격인데 타고난 본성이 어떻게 이러나.
고집 피울 것도 잊어보고 이래야 되는데 그냥 아마 옛날 고집 피우도 잊어보고 그냥 주는 대로 잘 먹고 이러면 그거는 기억하고 다른가?
그래. 지식이 없어지는 거잖아. 기억대가 있는 게.
그건 내 고집도 없어져야지 그럼.
그거는 지식이 아니고 내 성품이잖아. 타고난 성품. 포도 반쪽 먹고 엄마 저거 진짜 더 맛있는 과일 줄게 천혜야. 이거 먹자, 이거 먹자. 오늘 귤도 한 개 다 먹더라. 뭐 아버지 그 한 개인데 그거 접시 해가지고 넣노. 한 개인데.
몰라.
아버지가 뒤에 있잖아. 자.
냉장고 좀 돼.
아버지 명절에 우리가 못 오니까 미리 이거는 아버지 거.
어? 아, 이건 안 줘도 된다.
요건 엄마 건데 이것도 아버지가 받아.
아, 이거 너가 여행할 때 갖다 써라.
아니 아니. 그럼 나는 이제 안 준다.
어? 어?
그러니까 우리는 아버지 1일 날 올게요.
응. 7일 날, 그래, 그래.
1일 날, 1일 날, 1일 날.
1일 날.
예, 갔다 와서 명절 쉬고 갔다 와서 예, 주일날 이제 보고 예, 왔다가 이제 월요일에 이렇게 가면 되니까.
아, 명절 1일 날 주일 아이고. 주일 날 오후에 온다고? 어. 아, 그 피곤한데, 엄마 토요일 날 오느라, 7일 날.
예, 예.
어, 일단은,
일단은 갔다 와서 요거는 아버지 거다.
아이고, 그거 말 안 도노, 그거는.
음.
<laughs> 아니 그래도 미리 미리 드리고 가야지 되지 싶어서.
음.
이제 우리는 간다.
잘 가, 그래. 잘 가.
갔다가 나중에 다음 주에 올게.
어, 어,
가서.
가만 있어봐.
어,
어, 가만히 있어. 왜?
그거 했나?
뭐?
병, 비, 비, 비.
아이고, 엄마 하고 싶은 말은 있는데 생각이 안 나?
음.
내가 알아차려야 되는데 모르겠네.
몰라.
그래.
말은 하고 싶은데 말은 안 돼.
응, 응, 응.
됐다.
응,
그래, 알았어. 엄마 주일 잘 지내고 올게.
응,
아예.
응, 엄마 잘 지내고 있어.
응.
요번 주는 언니들도 뭐 많이 올 거고 할 거야.
그래, 잘 가. 잘 갔다 와, 걔. 어, 어, 어.
응, 아버지랑 잘 지내고. 어, 엄마.
하지 마라, 하지 마라. 그, 얼른, 얼른 가.
응.
응.
자, 갑니다.
아, 그래.
예.
갈게, 아버지. 네.